자, 피노키오의 신명나는 아주 역동적인 그런 공연이 지나갔습니다. 자, 그 뒤를 이어서 어, 제일 막 왜병의 침입이라고 네, 지금 기가 들어오는데요. 자, 이분들은 진주국악무용회관의 논개예술단이십니다.
예, 뭐 임진왜란, 진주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상징적으로 그 논개의 어떤 그런 충절을 떠올리게 됩니다. 아, 이분들은 지금 그 논개의 어떤 충절을 이렇게 기리고 또 후세의 그런 어떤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이런 어, 퍼포먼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부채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논개란 인물은 아무래도 우리 진주의 대표적인 인물 중 그 하나로 어, 당시 그 기녀의 몸으로 어, 나라를 위해 자기 한 목숨 초계와 같이 버린 그런 아주 그 후세에도 많은 교훈을 남긴 그런 인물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어, 정말 그 의기충절 그 논개의 그런 환생 퍼레이드 같은 그런 모습이기도 한데요. 어우, 이번에는 또 말을 타신 또 <laughs> 한량께서 나오시네요.
이 그다음 예, 그렇습니다. 그 한량 노름인데 이 한량무는 진주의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한량무와는 조금 성격이 다르지만은 진주에는 이 한량무라는 아주 전통 예술이 있어가지고 또 진주의 그런 어떤 문화예술의 어떤 폭을 좀 넓혀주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예,
아, 갑자기 또 왜병이 나타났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이렇게 또 한량들을 괴롭히는 왜병들의 모습까지 재현을 해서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삼 막 헌무가 이어집니다. 아, 다시 논개가 환생을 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논개에게 바쳐지는 춤. 그리고 어, 우리 진주 나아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그런 의기 논개의 충절을 기리는 그런 아주 그 뜻깊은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고운 자태의 논개가 네, 다시 환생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사실은 이 진주 대첩과 논개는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진주 시민들이 그냥 통상 그냥 진주성 전투 임진년, 계사년 두 번에 이 년에 걸쳐 연이어 일어난 세계 유래가 찾아볼 수 있는 이런 아주 어, 역사적인 장소인데, 논개는 그 계사년, 그 진주성이 왜놈들의 그런 저 침입으로 함락되었을 때 논개의 충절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진주 대첩 이 당시에는 논개가 등장하지 않았고, 뒤에 일 년 뒤에 천오백구십삼 년에 논개가 등장을 했는데, 제가 굳이 말씀드리는 것은 많은 진주 시민들이 그냥 논개, 김시민 이렇게 묶어가지고 생각을 하시는데, 진주 시민들은 조금 어, 달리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런 자리에서는 논개의 충절이 충분히 한 테마로서 어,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리입니다.
네. 네. 네, 네.
어, 사실은 그 지금 노기녀의 행진이라고 이렇게 팻말이 가는데, 논개의 충절을 이렇게 기려온 그런 주역들이 이 태기, 즉 노기녀들입니다.
그렇죠.
아, 이분들은 그 같은 그 신분의 그 논개의 충절을 오로지 그 기리고 지금까지 어떤 계승시켜온 진주 교방문화의 어떤 별미라고 할 수 있는 의암별제를 봉행하고서 이렇게 진주의 어떤 한 역사 문화의 어떤 한 그런 장으로서 남긴 그런 분들입니다.
네, 네. 네. 어, 이 논개예술단 정말 각 다양한 계층의 무용을 하시는 분들부터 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서 아, 일 막부터 삼 막까지 아주 재밌는 공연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주국악무용회관의 논개예술단까지 함께 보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아, 다음 팀 만나볼까요? 김대효.